전쟁의 뇌, 남겨진 자들.
전쟁은 언제나 포성이 울리는 전장 위에서만 벌어지지 않습니다. 사실 진짜 전쟁은 가장 조용한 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지휘를 명령을 내리는 권한이라 착각하곤 하죠.
시간이 없는데!
전쟁의 판도를 바꾸는 것은 압도적인 무기가 아니라, 하지만 진정한 지휘는 단순히 명령을 전달하는
Nightfall is active. Alpha priority confirmed.
Adjusting coordinates, locking on target.
통로가 아닙니다.
Rerouting it.
바로 그 무기를 움직이는 지휘이기 때문입니다.
Command, this is Alpha. Heavy fire knee back.
지휘란 무엇일까요? 남들보다 더 많은 명령을 쏟아내는 것, 혹은 컴퓨터처럼 더 빨리 계산해내는 것 아닙니다.
Command, this is Alpha. Heavy fire knee back.
속도가 빠르다고 해서 그 결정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전쟁은 수학 공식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똑같은 상황, 똑같은 전력일지라도 지휘관의 찰나의 판단에 따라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로 갈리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쟁의 불확실성이자 인류가 수천 년간 마주해온 공포입니다. 이제 그 공포의 자리에 에이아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Cyborg, confirm coordinates locked. Coordinates confirmed.
에이아이는 인간이 볼 수 없는 수만 가지의 변수를 계산하고 최적의 판단을 돕습니다.
Target acquired. Locking.
아직까지 마지막 선택은 인간의 몫이라고들 말하죠.
작전명 호랑이 개시.
하지만 우리는 이미 목격하고 있습니다.
작전명 블루캣 활성화 개시.
어느 순간부터 판단의 주도권이 인간을 대신하기 시작했다는 것을요.
작전 개시. 적 좌표를 추적하세요. Cyborg, confirm coordinates locked.
결정은 이제 한 명의 영웅적인 지휘관이 아니라 거대한 시스템과 구조 안에서 내려집니다. 사람이 아닌 알고리즘이 표적을 정하고 확률이 승패를 점칩니다. 만약 그 판단이 틀렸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스템은 감정 없이 즉시 다음 수치를 계산할 뿐입니다. 모든 과정은 데이터라는 이름의 기록으로 영원히 남겠지만 차가운 서버 속에 책임이라는 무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책임은 계산기처럼 영과 일로 지워지지 않습니다. 시스템이 오류를 범해도 결국 그 피해 대가와 도덕적 무게를 짊어져야 하는 것은 여전히 인간입니다. 기술이 진보할수록 인간의 어깨가 더욱 무거워지는 역설이 발생하는 지점이죠. 그렇다면 과거 지상전의 왕자로 군림했던 전차는 이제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전차는 더 이상 전장의 유일한 주인공이 아닙니다. 하늘의 드론, 보이지 않는 전자전, 그리고 거대한 데이터 네트워크라는 수많은 톱니바퀴 중 하나일 뿐입니다. 강력한 철갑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전차가 어떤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가입니다. 전쟁의 중심이 화력에서 정보로 옮겨간 지금 우리는 묻게 됩니다. 이 거대한 시스템의 끝에서 우리는 여전히 전쟁을 지휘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시스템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전차는 사라지는 걸까요? 오 편에서.